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오늘은 형님을 만나러 가는 날입니다. 저는 방금 일어났고요. 오늘 점심에 만나기로 해가지고 준비를 하고 가려고 합니다. 어제 술을 좀 마셨더니 얼굴 상태가 굉장히 안 좋네요. 어쨌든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지하철을 타러 왔습니다. 여기는 여의도고요. 오늘 그 더 현대백화점 가려고 제가 먼저 와가지고 지금 형님 기다리고 있습니다. 언제 오실까요? 아이고 형님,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. 먼 길 오시느라
힘이 드네요.
잘 지냈습니까?
음, 찾았어?
예, 나 좋다야. 난 잘 지냈지? <laughs> 그래, 구독자 인사 받고 어?
안녕하세요. 누구 찍고 있어? <laughs>
가보자고. 여기도 얼마 만에 오는 거지 여기 지금?
그래서 우리 여의도? 우리 같이 온 적이 있나 여기?
응.
아, 그 공원 말고 한강 막 이런 데 말고.
작년에? 나 아예 공원밖에 가본 적이 없어. 여러분들 더 현대 서울입니다. 와, 엄청 크구나.
어.
처음 와봐요. 형님 처음 와보시죠?
아, 난 처음 와봐. 안 커 보이네요?
이제 와봅니다. 야. 아내가 깔끔하네. 저희가 먼저 그 밥 먹으러 가려고 금강산도 식후경이잖아.
예쁘네.
어디야?
저기
햄버거 먹으러 가자.
지하 지하라 그래서 내려가야 될 것 같아.
응. 응. 웨이팅 좀 보세요. 저희는 미리 원격 줄서기 했긴 했는데
나도 기다려요.
저희는 파이브 가이즈에 왔습니다. 햄버거랑 감자튀김. 햄버거 많이 드세요. 오늘 첫 끼야 맞지?
너무 배고파요.
어, 드세요. 으, 맛있겠다. 파이브가이즈 맛 어떠세요? 두 번째 아닙니까?
음, 음, 진짜 맛있어.
괜찮아? 몇 등이야?
햄버거 중에 일 등이지 않나?
오케이. 좀 찼어? 오케이, 다행이구만. 역시 케이크 못 지나가네.
진짜 너무 예쁘다.
어, 맛있겠어.
이렇게 막 친구 생일에 이렇게 막 찌끄맣게 해도 예쁘잖아, 맞죠?
우와, 그러니까 하나 드셔.
커피가 좀 땡겨가지고 여기 카멜 커피?
가마에 왔어요.
여기 뭐 저는 잘 모르는데 형님이 말씀하시길 커피가 굉장히 맛있대요.
아, 그럼 가마에 모르면 어떡해요.
나 담배밖에 몰라.
<laughs>
그 형님들 담배 아시죠? 카멜 담배. 커피가 나왔습니다. 카멜 커피라고. 무슨 맛일까? 그죠? 부드러운 단 그건가?
아, 크림이 올라와서 아마 단맛일 것 같긴 해.
음, 먹어봐.
칼! 여기 이렇게 보시요?
먹어봐.
보시, 보시나요?
음, 무슨 맛이야? 맛있어?
진짜 이거다.
진짜로?
원두가 너무 고소해.
진짜로? 그 정도야?
진짜로.
음,
잘 먹었어.
음, 맛있네.
그치?
음, 맛있다.
원두가 너무 고소하지 않아?
음,
제가 진짜 좋아하는 고소하고 산미 하나도 없는 원두.
음, 나도 산미 있는 거 좋아.
살짝 쓰면서. 너무 좋다.
음, 뭐, 뭐, 이거.
미쳤지?
음. 키가 왜 이렇게 크세요?
아, 저요?
어.
저 원래 왕커요.
모델이야?
네, 백팔십인데 지금 백육십이잖아.
응. 나도 백팔십인데? 왕크군. 어? 좋다.
나 진짜 저기 온 것 같아.
어.
숲 온 것 같아. 숲.
숲이야.
Botanic Garden이래.
그래요? 어. 너무 좋다, 여기.
진짜로.
응. 여기 사진 찍는 데도 있어가지고 사진 찍겠습니다. 예쁘게 나오려나?
잘, 예쁘게 나오지 않나?
어?
난 일단
사진을 선택해야 되거든요. 뭐가 괜찮은 것 같아요? 일단 요거. 아닌가? 이거 아니야.
아니야.
이거.
맞아, 이거. 그리고 이거. 그 뒤로 하나 빨리 골라야 돼.
그리고 이거.
안 나오는 이상해.
이상해?
맞아, 본인이 잘 나왔다고 내신에.
이거?
그럼 그거 넣자.
이쁘죠?
어, 어둠인 것 같아.
오 층 올라오니까 이렇게 Botanic Garden? 해가지고 이렇게 다 막 풀 많고 약간 식물적인 <laughs> 분위기거든요. 근데 여기 다 너무 마음에 들었어.
맞아, 여기가 제일 예쁜 것 같아.
음. 둘 다 이렇게 좀 식물 이런 거 좋아하고.
초록초록.
맞아 맞아. 그래가지고 여기 노래도 새소리 나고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여기 더현대 오시면 여기 꼭 오셔야 될 것 같아요.
어, 사람들이 여기 올라와서 셀카 찍습니다.
음. 네, 셀카 존입니다. 저희가 잘 보이네.
셀카존 찰칵
찰칵.
찰칵.
찰칵. 여기가 엄청 넓은데 문제가 앉았을 데가 없어요. 좀 음, 돌아다니다가 쉴라 그랬는데 여기도 지금 한 삼십 분 돌아다니다가 자리가 하나 있어가지고 음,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.
겨우 자리.
역시 핫플인가?
그래, 카풀이야. 힘들다.
네, 그래서 커피 한 잔 마시려고 합니다. 커피 사와야지. 아?
아,
아, 아, 아.
아.
요즘 디즈니에 빠져있잖아, 노래.
어, 나?
어.
항상 빠져있지, 디즈니는.
디즈니 짱이야?
응, 그럼.
옷 하나 입어볼까?
이거 벨라 옷인 것 같아.
사이즈 괜찮아? 벨라가 누구야? 미녀와 야수?
야, 이거 뒤에 있었네. 맞네, 맞네.
아,
미녀와 야수 벨라.
잘 어울리는디?
근데 나는 백설공주이기 때문에 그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.
그래? 그 옷, 옷 없나?
여기 지금. 나도 잘 어울리잖아.
어, 잘 어울리는데? 사이즈가 근데 좀 작네.
아니, 딱 맞지.
딱 맞는 거야?
솔직히 딱 맞는 거야.
그런, 그런가? 오케이. <laughs> 어, 오래 돌아다녔다 맞지?
졸리네, 힘드네. 아?
오래 돌아다녔어.
진짜 오래 다녔어.
응, 쉽지 않구나.
사람 너무 많아서 거기 빨리고 앉을 데도 하나 없고.
응. 사실 산 거는 하나도 없어.
근데 뭐 예뻐서.
어, 구경 잘했다, 야.
응.
이제 집에 갑시다, 야.
집에 가자.
고생했습니다.
고생했습니다.
제가 그리울 거야. 집에 거의 다 왔네요. 오늘 하루도 이렇게 끝나고 있습니다. 어, 집에 도착했습니다. 어떻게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? 이게 저의 하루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한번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평안한 하루 되십시오.